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이 소변 상태에 따라서 신장에 어떤 문제가 생겼는지 알아볼 텐데요. 자, 먼저 흑갈색 소변, 붉은색 소변, 또 거품 있는 소변, 그리고 좀 진한 노란색 소변과 좀 더 연한색 노란색 소변이 있습니다. 이 중에 신장 이상이 있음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소변, 자, 어떤 게 있을까요? 요 안에서.
아까 우리 그 선생님 이야기했다시피
네.
네.
약간 혈뇨가 있다 그랬잖아요.
저는 정말 이렇게 토마토 케첩 같이 진한 만큼 그런 혈뇨를 보긴 봤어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 당시에는. 예, 정말 놀라긴 했었죠.
저 정도로.
예.
그렇구나.
자, 그렇다면 이 중에 신장 이상을 의심해봐야 하는 소변은 어떤 걸까요?
갈색, 적색, 거품 많은. 이거는 신장에 문제가 생겼다고 봐야 됩니다.
아, 거품
음, 거품도.
아.
소변이 그래요?
네, 자, 첫 번째는 붉은색인데요. 붉은색은 좀 싱싱한 피가 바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신장 아래쪽에 신장부터 요도, 방광 뭐 이쪽에 뭔가가 문제가 생겨서 거기서 출혈이 바로 생겼을 때는 좀 붉은색 피가 나오게 되죠. 암이 출혈성 경향이 있고요. 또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보면은 결석, 그 결석이 요도에 상처를 해서 피가 나는 경우도 붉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런 붉은 피가 나오면 바로 검사를 해보셔야 되고요. 갈색으로 나오는 거는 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산화가 된 피가 나오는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신장 손상이 있으면서 그 위쪽에서 출혈이 있는 경우에도 갈색으로 나올 수가 있는 거죠. 또 하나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간이 손상이 되었을 때 원래 담즙은 대변으로 나와야 되는데 간이 안 좋으면 이제 황달이 오게 되죠. 이 담즙이 넘쳐서 혈관으로 들어가게 되고요. 그 혈관이 거쳐서 나오는 게 콩팥이거든요. 그래서 황달이 왔을 때는 소변이 갈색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. 또 하나는 거품이 많은 거는 어떤 거냐면 소변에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다고 보면 되거든요. 단백질이 많이 나오는 거는 신장이 걸러내는 기능이 상실해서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거품이 많은 나오는 소변도 검사를 해보셔야 됩니다.
음.
남성분들은 조금 착각할 수가 있는데요. 이렇게 서서 소변을 보니까 그 낙찰 때문에 거품이 생길 수가 있어요.
그쵸, 낙차 때문에. 그래요. 예.
압이 너무 세.
근데 그 거품이 <laughs> 너무 너무
그쵸.
되게 뭔가
공감하시네요.
아, 왜냐면 저희, 저희 어머니가 예전에 저 어렸을 때 제 소변을 보고 아이고 이제 검사해봐야 된다 막 이랬었거든요.
건강하다 막 이럴 수 있어요.
그건 낙차였거든요. 근데 어머님이 이제 당뇨 아, 아닙니다.
남들이 자랑하는 거죠, 지금?